오늘 말씀 속에서 요점은 그겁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가 막고 있고 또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이제 추격해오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였던 반응 세 가지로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 홍해를 가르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데 그 해결책을 주시거든요. 그 해결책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9절에 보면 이제 애굽 사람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바로의 말들, 그리고 병거들과 그 마병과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왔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장막을 치고 있어요? 예, 우리가 그 지명을 잘 어딘지 구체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 홍해 바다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곳 해변에 장막을 치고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보니까 그 해변, 홍해 바다 앞에 장막을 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온 것입니다. 애굽의 군대들이 추격해 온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7절 말씀에서 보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애굽의 군대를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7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600승과 애굽의 모든 병거를 말하니 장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그러니까 오늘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추격해온 군대의 규모가 얼마냐 보니까 병거, 특별한 병거예요. 그것도 특별이라는 단어가 있죠. 특별한 병거가 몇 승이라고요? 600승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학자들이 말하기는 그 왕을 호위하는 군대가 약 사단 병력이라고 합니다. 참 대단히 많은 것이죠. 여러분 그 역대하의 12장 3절에 보면요, 그 애굽의 군대가 시삭 1200승을 거느리고 유다를 침공해요. 근데 지금 600승이라고 하면 대단한 군대인 겁니다. 여러분 그 배너에 보시면 전차 보셨죠, 그죠? 예, 그 막 말이 끌고 네 마리가 끌고 뭐 두 마리도 끌고 하지만 그 말이 끄는 그 전차를 한 두 명도 타고 네 명도 타는데 그와 같은 이제 군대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600승만 온 것이 아니라 그 장관들이 뭘 또 다 거느렸어요? 예, 그 다 거느렸다. 이거는 자신들의 그 사병들, 이 장관들이 지휘하던 그 군대를 동원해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추격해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상황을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는 이 상황을 우리가 사자성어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진퇴양난이죠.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나아갈 수도 없는 이런 상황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 상황 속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이거를 영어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떤 회사에서 입시생들에게 진퇴양난을 영어로 설명해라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 뭐 장황하게 영어로 막 설명했대. 근데 딱 한 사람이 뭐라고 썼느냐. 딱 세자로, 영어로 하면 뭐 세자는 아닌데 <laughs> 한글로 이렇게 딜레마 그랬대. 딜레마. 네, 딜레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 어떻게 반응하냐는 거죠. 여러분이라면 지금 제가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바닷가라고 생각해. 홍해 바다입니다. 지금 이제 뒤에서는 막 애굽의 군대가 그 병거를 거느리고 군대를 이제 조직하여 추격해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 것입니까? 오늘 이 본문 속에 우리가 세 가지의 반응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11절, 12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뇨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우리에게 하느뇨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구한 말이 이것이 아니뇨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두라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뇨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오늘 이 두 가지 반응이 나와요. 네. 첫 번째 반응은 뭐냐면 11절 말씀 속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원망하고 있죠. 원망하고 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무리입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12절 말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적대적인 사람들이에요. 지금 보십시오. 누구를 섬긴다고 하고 있어요? 애굽 사람들을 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2절의 이 부류의 반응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누구 섬기는 게 낫겠다는 거예요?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게 낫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그 출애굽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 광야길을 걷고 있는 것이에요. 낮에는 뭐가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광야 길로 인도하셔서 시험하시면서 뭘 벗겨주셨어요? 노예 근성. 근데 이 노예 근성이 잘 벗겨지나요? 안 벗겨지나요? 안 벗겨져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의 불과 구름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부류들은 누구만 보여요? 애굽 사람들만 보여요. 그 병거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다는 거예요. 누굴 섬겨요? 애굽 사람들, 대적하는 자들 나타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얘기했죠. 11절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 대적자들과는 좀 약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라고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런 어려움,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 그러니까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이 아닌가. 한쪽에는 세상, 한쪽에는 하나님을. 그래서 이 어찌 보면 바둑알로 얘기하면 검정색과 흰색이 있는데 딱 그 중간에 회색으로 딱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저도 1번과 2번 어떨 걸까 생각을 해보니까 2번 같기도 하고. <laughs> 예. 근데 여기에 안 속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속할까요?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렇게 고백하죠. 고별사에서 여호수아 24장에 가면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말년에 고백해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뭐라고 고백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누구만 섬기겠대요? 여호와만 섬기겠다 고백하는 것이. 대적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오직 누구만 신뢰하겠다는 거예요? 여호와만 신뢰하겠다는 사람들이에요. 여호수아와 이 갈렙. 오늘 여호수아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부류의 사람이 남아있어요. 13절의 사람입니다. 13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두려워 말라. 오직 누구만 의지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 모세를 따르는 무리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최소한 두 명은 있지 않았을까요? 누구와 누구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럼 여호수아와 갈렙만 있었을까요? 아마 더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들이 닥칠 때, 또 진퇴양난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평소 이 땅을 걸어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나는 1번인가요? 2번인가요? 3번인가요? 몇 번이십니까? 네, 2번에서 3번으로 오르락갔다 왔다 갔다 하시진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걸 생각해 보면서 아, 제가 그렇군요. 2번이 될 때도 있네요. 원망하고 어떨 때는 참 불평도 있고 이래요. 그러다가도 이제 믿음으로 뭐 하는 거예요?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누구만 신뢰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신뢰. 오늘 이러한 세 부류의 믿음 속에 오늘 해결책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믿음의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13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13절 속에 모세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두려워 말라. 너희는 두려워 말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진퇴양난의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너희는 두려워 말라. 그리고 여러분 10절의 말씀 속에서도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이 10절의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뭐 했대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리고 15절 말씀 속에서는 또 나와요. 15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여기까지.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모세와 모세를 따르던 믿음의 세 번째 부류, 하나님을 신뢰하던 사람들 뭐하고 있었어요? 뭐하고 있었어요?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두려움 속에 여러분 해결책은 뭐냐? 두려워 말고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은요, 우리 인간의 마음과 우리 정신과 육체를 마비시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패하는 이유가 뭐냐? 가장 지휘관이 힘써야 되는 게 뭐냐? 이 병사들의 마음이에요. 마음. 우리가 명량을 보셨어요. 여기 안 보신 분 없죠, 그죠? 이순신 장군이 탁 고뇌에 차서 마지막에 그 배 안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다지고 다집니다. 마음을 뭘 다져요? 두려움을 몰아내. 두려움을 몰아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면 그 정말 12척의 배로 수많은 그 물러내.
여러분, 인간은 약한 존재예요. 이 두려움을 어떻게 몰아낼 수 있겠어요? 뭘 시작할 때요? 기도를 시작하는 거죠. 아마 저는 생각했어요. 어떤 걸 생각했냐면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을 따르는 막 무리들이요, 하나님 신뢰하고 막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무리였던 그 원망하고 불편한 사람들도 이분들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같이 모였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이제 그 대적하는 사람들을 동조했다가, 그러다가 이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뭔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같이 기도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뭐가 시작돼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해요. 믿으십니까? 정말 이런 어려움의 상황에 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심히 두려워했대잖아요. 그러나 두려워 말고 우리 뭐 하기 시작해야 된다고요? 기도를 시작해야 되는 거죠. 기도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이제 신학을 공부하면서 제가 이제 서울신대를 이제 다니면서 제가 그때는 합정동에 살 때였어요. 합정동에 살 때. 근데 막 두려운 거예요. 뭐가 두렵냐면 내 앞날이 막 두려워요. 네, 왜냐하면 우리 집안에는 믿음의 사람이 그 당시만 해도 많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믿음을 이제 시작하는 집안이죠. 어머니도 이제 전도를 제가 군대 가서 나가서 하고 뭐 그러니까 믿음이 너무 연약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근데 거기에 여러분 그 합정동에 어디 딱 제가 거기 갔냐면 아마 하나님이 보내신 것 같아요. 여러분 외국인 선교사님들 뭔지 아시죠? 양화진. 그 합정역에서 내리면 그게 5번 출구가 딱 가면 이렇게 거기 있어요. 그럼 거기 이제 있었는데 거기에 또 뭐가 있냐면 절두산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절두산 공원 가보셨어요? 네, 가보세요. 한번. 서울이니까 가까워요. 네, 그래서 거기 가보시면 이제 그 천주교 성지도 있지만 기독교 성지도 있어요. 그래서 참 특이한 그런 한국적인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앞길의 장래가 두려울 때 제가 이제 찾아갔어요. 어디를 찾아갔냐면 그 외국인 선교사님 묘지를 찾아가봤어요.
가까이에 있으니까. 그래서 가서 보니까 그 선교사님들의 묘지가 몇 월 며칠 출생해 뭐 해서 죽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가장 눈에 띄는 선교사님들의 묘지가 있더라고요. 그게 누구냐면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아펜젤러 선교사님, 이렇게 해서 쫙 해놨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와, 저분들은 하나님을 위해 뭘 드렸구나. 일생을 드렸구나. 어떻게 가능했을까? 하나님, 저도 그 영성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곳에 매일 갔어요. 하나님. 그리고 기도할 때 제 마음의 두려움을 몰아내 주시고 하나님이 큰 그 믿음을 주셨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잘 졸업할 수 있었어요. 네. 여러분, 믿음의 가정이 아닌데 신학을 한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개척자들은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믿음의 집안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그 당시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참 많은 은혜를 주셨던 것을 기억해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막 성령도 부어주시고 막 하나님이 뜨겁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런 은혜 속에 있다 보니까 이 뜨거운 또 신학교를 찾게 됐어요. 그래서 신학교는 원래 서울신대 대학원에 가야 되는데 제가 뜨거운 학교를 찾다 보니까 이 어디가 뜨거워요 보니까 예, 그쪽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요, 제가 <laughs> 어떻게 그리 갔어요. 예, 가갖고 또 제 아내를 만났어요. 참 하나님께서 이 이끄심인데요. 그래요. 우리가 어떤 진짜 마음의 진퇴양난이 있을 때 또 그래요. 상황의 진퇴양난에 어떤 상황에 처할 때도 그래요. 우리가 이 두려움을 뭐하며 몰아내야 돼요? 기도하면서 몰아내며 가야 돼요. 기도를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밀알교회도 올해 또 시작했어요. 뭘 시작했죠? 모르시네요. 중보기도 시작했잖아요. 네. 보니까 중보기도 판이 우리 사무실 옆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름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저 기대 많이 했어요. 많은 성도들이 그래도 할 수 있겠다. 근데 마음으로 작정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예, 오늘 혹시 이 설교 듣고 감동이 되시면 내리가시다가 써놓으세요. 그리고 혹시 교회 못 오시면 집에서 뭐 이렇게 <laughs> 써놓으시면 되잖아요. 예, 집이 멀어서 못 오시면 우리가 그 시간별로 있어요. 그래서 꼭 이렇게 뭘 시작해야 돼요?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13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러분, 가만히 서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리고 우리의 시선을 누구에게로 옮겨야 돼요? 하나님께로. 오늘 우리 박건원 전도사님이 아주 마지막 찬양을 참 은혜롭게 해주셨어요. 무슨 찬양이었어요? 주만 바라볼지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애굽 군대, 그 600의 그 여러분 탱크 한번 생각해요. 그 6.25 때 그 북한에서 그 공산당들이 탱크로 밀고 내려왔잖아요. 쫙 밀고 내려와서 저 압록강, 여러분 정말 낙동강 오리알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그 정말 그 마지막 그 위기 속에 하나님이 그냥 맥아더라는 장군을 보내셔갖고, 와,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그 600대의 그 탱크를 몰고 쳐들어왔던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보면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심히 떨리는 거예요. 저희들은 전쟁을 겪지 않은 세대라 잘 몰라요. 근데 그 전쟁을 겪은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너무 두렵다는 거예요. 그 피난 내려오는 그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정말 생과 사를 넘어 그 사선을 넘어 이 땅으로 내려온 분들 얘기 들어보시죠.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저앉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모세는 강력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시선을 누구에게로 향하자고요? 주만 바라보자. 하나님만 바라볼 때, 주님만 바라볼 때 주님이 어두움을 빛으로 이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 고정되어 있다면 주님께로 돌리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정말 이 가만히 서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 가만히 서서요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오늘 하루 정말 우리가 어떤 가정 속에서 바쁘신 하루를 보냈을지라도 그곳에서 가만히 서서 누굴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요. 남자들은 직장 속에서 아무리 바쁠지라도 가만히 이 가만히 서 있다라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누구를 보라는 거예요? 주님을 보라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모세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주님께로 시선을 향하며 이제는 마음에 무엇이 찾아오기 시작해요? 네, 기쁨이 찾아오기 시작해요. 막 소망이 생기기 시작해요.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이 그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서 그 마음의 그 두려움들이 벗겨지는 거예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정말 신학교 그 초짜가 두려움이 가득했는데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고 그 기도할 때 그 마음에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 할 수 있다. 내가 도와주리라. 내가 함께하리라. 이런 마음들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귀한 밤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선포합니다. 우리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뇨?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이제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켰으면 이제는 뭐 하기 시작하라는 거예요? 움직이라는 거예요. 움직이라는 거예요. 이제 행함의 첫 발을 내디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우리 성도들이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나 이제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그 발을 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발을 떼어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그냥 감나무 밑에 있으면 안 되잖아요. 작대기라도 해야죠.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은요 정말 야고보가 말하잖아요. 행함이 없는 게 뭐라고요? 네, 중요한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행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워했을까 그런 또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지금 홍해 바다가 갈라진 거예요? 아니면 그냥 홍해 바다로 바다가 막 넘실넘실 되고 있는 상태예요? 네. 막 앞에가 그 바다가 여러분 바다 가보시면 파도가 얼마나 쳐요. 그러니까 그 바다를 보고 있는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순종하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모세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무엇이 여기에서 요구됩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믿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을 오늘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닷물처럼 요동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말씀을 향한 우리의 신뢰하는 이 믿음은 굳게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감정적인 믿음에 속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다를 향해 목숨을 내어 던지고 나아갈 때 홍해가 어떻게 됩니까? 와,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땅에서도 살아가면서 그런 일들을 경험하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가정에 하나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그 불신자 가정에 그 시집 갔다가 너무너무 고생했지만 그 정말 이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하나님의 홍해를 갈라주신 것처럼 남편도 구원해 주시고 가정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귀한 믿음의 가정을 세웠다는 얘기들을 드셨죠? 할렐루야. 예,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정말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가정에 어떤 진퇴양난의 상황에 둘려 있을 때 오늘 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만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